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역사 왜곡에 대한 비판이 국제사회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어제 세계 역사학자 백여든일곱 명은 아베 총리가 일본군의 위안부 강제동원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면서 규탄 성명을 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한국 정부, 일본이 강제징용 현장의 세계유산 등재를 초읽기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도 뒷북만 치고 있는 모양입니다. 강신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미 기간 동안 화려한 외교를 펼친 아베 신조 총리는 위안부 문제를 끝내 외면했습니다. 이에 지난 육 일 세계 역사학자 백팔십칠 명은 아베 총리의 역사 왜곡을 규탄하는 집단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퓰리처상을 수상한 존 다우어 엠아이티 교수, 허버트 빅스 빙엄턴대 교수를 비롯해 한국전쟁의 기원이라는 저서로 국내에서도 유명한 존 브루스 커밍스 시카고대 교수, 에스라 보길 하버드대 교수 등 세계적으로 저명한 역사학자들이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들은 일본의 역사가들을 지지하는 공개서한이라는 제목의 성명을 발표하고 일본군이 위안부를 강제 동원한 사실을 인정하라는 서한을 아베 총리에게 전달했습니다. 서명을 주도한 미국 코네티컷 대학교의 알렉시스 더든 교수는 다수의 증거들을 보면 일본군이 곳곳에 위안소 운영을 지시하고 조직한 데는 역사적으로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학자들은 위안부 제도는 일본군과 정부에 의해 대규모로 체계적으로 관리됐다며 수많은 여성들이 끔찍한 야만 행위를 겪었다는 증거가 분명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아베 총리가 미 의회 합동연설에서 인권과 전쟁의 고통에 대해 언급했지만 더욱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이월에는 미국 역사협회 소속 역사학자 스무 명이 아베 총리에게 위안부 문제와 관련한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지 말 것을 촉구하는 집단 성명을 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조선인 강제징용의 한이 서린 일본 산업시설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록이 유력해졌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 산하 국제기념물 유적협의회는 일본 정부가 추천한 일본 산업혁명유산 스물세 곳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하도록 유네스코에 권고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메이지 일본 산업혁명유산이라 부르며 추천한 스물세 곳 중 일곱 곳은 태평양 전쟁 발발 이후 강제징용된 조선인의 한이 서린 곳입니다. 하시마 탄광은 조선인 광부들이 해저 갱도를 파고 들어가 하루 열두 시간씩 혹독한 노동을 강요당한 곳입니다. 미쓰비시 나가사키 조선소 세 곳도 포함됐습니다. 이곳은 태평양 전쟁 당시 전투함과 어뢰 등을 생산하는 전초기지로 사천여 명이 동원됐다가 원폭으로 수많은 조선인이 사망한 곳입니다. 강제노동을 강요당한 미이케 탄광과 항구, 야와타 제철소 등도 있습니다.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오일 국회에 출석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위원국에 우리나라의 반대 입장을 피력하고 설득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해당 산업시설들은 이 차 대전보다 훨씬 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강제징용과는 관계없다는 입장입니다. 일본은 이 산업시설들을 이천일 년부터 세계문화유산에 올리자는 서명운동을 시작했고 이천육 년에는 전문가 그룹을 결성했으며 이천구 년에는 정부 차원에서 세계문화유산 잠정 목록에 올렸습니다. 이런 사실은 한국에 이천십이 년에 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이를 막지 못했습니다. 뒷북이라는 비판이 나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메이지 산업혁명 유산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될지는 유월 말에 결정됩니다. 국민티비 뉴스 강신혜입니다.